네, 안녕하세요. 일레븐피엠의 바닐라입니다. 되게 오랜만이죠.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찍을 엄두를 못 내다가 오늘 근근히 짬이 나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켠 이유는 그거는 다름이 아니라 제가 당분간은 일레븐피엠을 좀 쉬어야겠다라는 겁니다. 요새 개인적인 사정이랑 그리고 저희 집안의 사정까지 이렇게 겹쳐서 제가 일레븐피엠을 같이 병행하면서 지내기에는 많이 버겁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최근에는 영상을 좀 쫓기면서 찍었던 적도 있고, 그냥 이렇게 할 바에는 어, 공지를 올리고 잠시 동안 일레븐피엠을 쉬어야겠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 제 사정에 대해서는 저희 집안 사정까지 엮여있기 때문에 자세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없다는 거는 좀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부터 아주 긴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아주 짧은 시간이 될 수도 있고, 어쨌든 그동안의 공백을 가질 건데, 그래도 이제 다시 돌아오게 되는 날에는 어, 더 밝은 모습과 더 나은 모습과 더 나은 컨텐츠로 돌아오겠다는 거 약속드리고요. 음, 그동안 조회수가 막 높진 않았다 치더라도 제 영상을 많이 좋아해 주시고 시청해 주셨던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일레븐피엠의 라떼씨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요 아래 주소로 사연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드렸고요. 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